네, 은혜에 참여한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신자들이 음, 자녀를 낳으면 어, 신앙적 이름을 어, 많이 지으려고 하죠. 예. 어, 우리 성산이는 저 애를 낳았을 때 저희 집안에서는 처음 낳은, 그, 저희 처가 쪽, 저희 형님은 애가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처음 난 애니까 저희 아버님이 지으시겠다고 많이 하셨어요. 이름을 꼭 짓겠다. 둘째, 셋째는 네가 지어도 큰애는 꼭 내가 짓겠다. 저희 아버님이 한문을 워낙 잘 아시는데, 그래서 이름에 뭐가 들어가는 게 좋을까? 저는 이름을 이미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버님이 지으시겠다고 하니까, 근데 아버님이 이름에 그럼 뭐가 들어가는 게 좋습니까? 했더니 춘자가 들어가는 게 좋대요. 그래서 성선이를 어, 춘자를 넣어서 많이 알아라. 그래서 춘식이라고 지을 뻔. 절대 안 됩니다. 절대. <laughs> 그랬더니 그러면 그, 그 상자를, 성자를 넣어서 그러면 춘자를 뒤로 빼서 성춘이라고 하자. 절대 안 됩니다. 춘자는 절대 안 됩니다. 산자를 넣자. 산자 좋습니다. 제가 산자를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산자를 넣는데 어, 그러면 성자를 쓰자. 성산이라. 그래서 이름이 성산인 거예요. 저는 이제 거룩할 성자를 써서 성산이라고 했는데 아버님은 이름에는 거룩할 성자보다는 이룰 성자가 좋다. 그것도 괜찮겠습니다. 아버님은 뭐 거룩한 산을 이루라 이렇게 해서 해석하면 되니까 저는 거룩한 산이라 이렇게 해석했고, 그래서 그러면 성산이라고 저희 아버지가 타협을 했죠. 그래서 이름이 이제 성산이가 된 거예요. 신자들이 자기의 자녀의 이름을 지을 때 꼭 그런 어떤 하나님의 은혜의 거룩한 뜻들을 담으려고 하죠. 그래서 미국에 오면은 아이들 이름을 성경에 있는 이름을 많이 짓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학교에 가면은 조셉이 뭐 여기 가정에도 조셉이 있잖아요. 조셉이 엄청 뿐만이 아니죠. 제이콥이 엄청, 제임스도 엄청, 구약에 보면 데니얼 여기도 있죠. 데니얼도 성경의 이름 엄청 많이 쓰죠. 그 다음에 성경에 나오는 인물 빼고 가장 많이 쓰는 이름이 뭔지 아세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 빼고 가장 많이 쓰는 게 바로 그레이스입니다. 은혜, 한국말로 은혜. 한국말로 그러니까 가장 많이 쓰는 게 은혜예요. 은혜. 우리 교회도 은혜가 있잖아요. 영어로 그레이스라고 하죠. 그레이스도 굉장히 많이 쓰죠. 왜 이렇게 은혜라는 이름을 많이 쓸까요? 그 은혜가 신앙적으로 그만큼 가치가 있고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신앙에서 은혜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신자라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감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부어짐을 여러분이 알고 살으셔야 돼요. 근데 우리는 그 은혜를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하고 살고 있을까요? 아닐까요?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복, 날 살리신 은혜, 구원하신 은혜, 날 사랑하시고 복 주신 은혜, 우리가 앞에서 고백했던 모든 것, 내가 아침에 자고 아침에 깨어나고 밤에 자는 것, 내가 살아 숨쉬는 모든 것, 이 땅에 태어나고 살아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는 정말 깨닫고 살고 있을까요? 우리가 정말 이 은혜, 하나님 베푸시는 그 복, 은혜를 사모하고 있을까요? 정말 하나님께 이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고 있을까요? 그렇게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많은 이들이 은혜가 좋다는 걸 아는데 잘 못 누리고 있어요. 그게 안타깝습니다. 목회자인 저는 신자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은혜를 많이 누리고 살아야 되거든요. 근데 은혜를 많이 못 누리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신앙생활을 똑같이 하는데 어떤 사람은 은혜를 많이 누리잖아요. 어떤 사람은 별로 은혜를 못 누리고 예수를 믿으면서도 똑같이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안타까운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 일본으로 여러분이 공짜로 누릴 수 있는 게 은혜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은혜를 누려야 돼요. 다른 건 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는데 돈이 나와요? 아니잖아요. 물론 하나님 채워주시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정말 제일 많이 정말 프리로 다 받아낼 수 있는 건 은혜입니다. 은혜. 이거 누리고 사셔야 돼요. 이거. 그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신자들이 은혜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그 은혜를 어떻게 내가 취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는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하나님 알아서 채워주시겠지. 아, 교회 나왔으니까 하나님 알아서 채워주시겠지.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안타까운 겁니다. 안타까워요. 여러분, 누가 은혜를 많이 받는지 보셔야 되는 거예요. 같이 신앙생활 하는데 어떤 사람이 은혜를 많이 받는지, 우리 교회에서도 누가 은혜를 제일 많이 받는지 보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내가 부족한 것 같으면 다른 교회라도 찾아가가지고 어떤 신자가 신앙생활할 때 은혜를 제일 많이 받는가를 자꾸 보셔서 그 사람이 받는 은혜 내가 받아야죠. 똑같이 예수를 믿는데 왜 나는 은혜를 못 받고 저 사람 저렇게 은혜 받고 기쁨으로 복을 누리고 건강하고 잘 산단 말이에요. 그럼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은혜를 받는지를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여러분, 은혜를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 그 방법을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아요.
잘 안, 그, 그 방법만 알면 하나님의 복을 내 걸로 다 이렇게 끌고 갈 수 있는데 그걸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밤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은혜는 누가 받아요? 적극적으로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이 받아요. 따라하시죠. 은혜는 적극적으로 사모하는 사람이 받는다. 그러니까 내가 은혜를 진짜로 좋아하고 받으려고 해야 은혜가 오는 거예요. 하나님 알아서 주시겠지요. 죄송한데 안 와요. 그래도 하나님 저에게 주실 거죠? 죄송한데 안 줘요. 은혜는 누가 받아요? 적극적으로 사모하는 사람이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신앙생활하는 사람한테 목사님들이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누가 은혜를 받는다? 누가 은혜를 받는데요? 교회는 제일 앞자리가 은혜 받아요. 제일 앞자리. 여러분, 은혜는 놀랍게도 제일 앞자리가 받는다는 거예요. 그게 꼭 맞는 말은 아닌데 꼭 틀린 말도 아니에요. 앞자리에 나온 사람의 마음에는 뭐가 있어요? 이미 사모하는 마음, 열린 마음, 마음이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앞자리에 앉은 사람은 내가 그만큼 은혜를 받고 싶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음 상태가 다른 거예요, 벌써. 이해되시죠? 찬양할 때 가만히 있는 거하고 손 들고 찬양하는 거, 누가 은혜를 많이 받을까요? 손 들고 찬양하는 사람. 여러분, 가만히 찬양하는 사람과 박수 치고 찬양하는 사람, 누가 은혜를 더 많이 받을까요? 박수 치면서, 춤추면서 하는 사람 은혜를 더 많이 받는 거예요. 놀랍게도 은혜를 더 사모하고 적극적으로 내가 은혜를 받기 위해서 어떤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드리고 행동을 드리는 사람이 은혜를 많이 받는 거예요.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교회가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어떤 일에 동참하는 교회, 수동적으로 무슨 일을 하는 교회. 어느 교회가 더 은혜를 많이 받을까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적극적으로 알아서 자기가 하나님의 사역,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 말씀의 자리 막 하는 교회가 은혜를 받아요. 제가 말씀드린 예전에 제가 부목사로 있었을 때, 한국에 있었을 때 담임 목사님들이 큰 교회는 웬만하면 성경 공부를 잘 개설 안 해요. 부목사들이 대부분 성경 공부 담당을 하지 담임 목사들이 잘 개설 안 합니다. 왜냐하면 담임 목사님 개설하면 스페셜 저희가 돼버리기 때문에 교회 좀 스페셜하게 자기 멤버를 관리하는 것 같잖아요. 대형 교회들은 담임 목사님들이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조심스러워서 이렇게 잘못하면 또 막 마음이 상하실까 봐. 근데 이제 그 교회는 목사님께서 가끔 이렇게 성경 공부 담임 목사님 개설을 하세요. 그래서 어느 날 담임 목사님 성경 공부를 딱 개설하는데 limit을 딱 걸으셨어요. 이백 명. 와, 정말 예배 끝나자마자 막 달려가지고 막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막 붙잡고 얘기를 했어요. 아니 권사님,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된다고. 어차피 이번 성경 공부 끝나면 또 다음에 이 기로 또 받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근데 그 권사님이 아, 아니라고, 목사님, 우리 목사님 한 번 열면은 잘 안 연다고. <laughs> 나 무조건 이번에 들어가야 된다.
자, 그렇게 열정적으로 성경 공부에 참여하는 권사님 은혜를 받을까요? 권사님, 제발 이번 성경 공부 꼭 들어와 주세요. 배워야 됩니다. 아, 목사님 나 바빠요. 막 일할 것도 많고 이러면, 아, 권사님 그래도 우리 목사님 하시는데 가지고 어거지로 수동으로 가르다가 앉혀놓으신 권사님이 누가 더 은혜를 많이 받을까요? 이거는 아예 차원이 달라요. 그러니까 은혜를 받는 속도가 달라요. 이거는 그냥 인터넷으로 따지면 광케이블이냐, 옛날에 막 구형 전화기 그로 꽂아가지고 하는 건 이 정도 속도 차이예요. 옛날에 이걸로는 뭐예요? 이거 타자 치는데도 막 몇 시간 걸리잖아요. 띠띠띠. 지금은요, 영화 하나 다운받는데 한국은 몇 초라 그러죠? 무선인데 뭐 십 초인가요? 뭐 삼십 초 안에 다 영화 한 편을 봤는데 그래 들어온다 그러죠. 속도가 달라요. 은혜를 받는 속도가. 여러분, 적극적인 교회와 수동적인 교회, 적극적인 성도와 수동적인 성도, 놀랍게 은혜를 받는 게 다른데, 놀라운 것은 두 교회 다 자기들이 다 열심히 일을 하고 다 둘 다 칭찬을 받을 거라고 생각한다는 데 있는 거예요. 적극적인 교회 성도들도 자기가 칭찬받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수동적인 교회 성도들도 자기들이 잘했다고 생각하고 칭찬받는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수동적으로 해도 한 번도 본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적이 없거든요. 하라는 거는 다 한 거예요. 내가 적극적으로 뭘 나서서 하진 않았지, 그래도 이거 합시다 그럼 한 거예요. 청소합시다 그럼 했어요. 뭐 기도합시다 그럼 어쨌든 어거지로 와서 했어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하는 교회와 수동적으로 하는 교회 또 똑같이 교인들이 다 어떻게 느껴요? 아, 나는 하나님 앞에 잘하고 있다고 생각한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딱 알죠. 누가 은혜를 더 많이 받아요? 당연한 거예요. 적극적으로 스스로 나서서 하는 교회가 훨씬 은혜를 많이 받는 거예요. 안타까운 거는 수동적으로 하는 교회도 자기네들도 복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죠. 물론 안 받는 건 아니죠. 당연히 받는데, 이 은혜를 받고 복을 받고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복의 속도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거를 깨달으시라고요. 그거를. 여러분, 교회는요, 구경하는 교회가 있고 참여하는 교회가 있어요. 교회도 동일, 동일하겠죠. 교인들도. 같은 교회 안에도 구경하는 교인이 있고 참여하는 교인이 있습니다. 누가 은혜를 받을까요? 참여하는 교회와 참여하는 교인이 은혜를 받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참여해도 적극적인 참여가 있고 간접적인 참여가 있어요. 뭐 어쩔 수 없는 상황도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내년에 니카라과를 갑니다. 그러면은 적극적으로 가시는 분들은 동참하면서 가겠죠. 근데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못 가는 분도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간접적으로라도 참여해야죠. 기도로 그 시간에 같이 참여하고 물질로도 후원하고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분들은 다 참여의 자리에 들어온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드리는 거는 직접 참여자와 간접 참여자, 누가 은혜를 받을까요? 더 크게 직접 참여자가 훨씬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이거는 비교할 수 없어요. 요번에 아이들이 위럽 찬양팀 콘서트 갔다 왔잖아요. 저는 위럽 찬양을 대부분 다 압니다. 왜요? 저도 참여했거든요. 뭘로 참여했어요? 이미 저는 유튜브로 노래를 거의 다 참여했어요. 그들 집회를 다 봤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직접 현장에 가서 콘서트 집회에 참여하고 온 거하고 저하고 똑같은 은혜일까요? 다를까요? 전혀 달라요. 이게 현장감이거든요. 이게 현장감. 콘서트에 직접 갔다 온 애들은 벌써 달라요. 요즘에 뭐 계속 위럽 찬양 듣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이게 완전히 다른 감동이거든요. 여러분, 참여자에도 직접 참여자와 간접 참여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왕이면 내가 어디로 가는 게 좋아요? 할 수만 있다면 직접 참여자로 그 안에 들어가야 돼요. 교회에도 참여를 하는데 구경꾼처럼 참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완전히 참여는 못하고 바깥에 오 잘한다 하고 박수하고 응원하고, 이분들이 잘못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잘하는 거예요. 아예 안 하는 것보단 거기까지 오시는 건 잘하지만 그래도 진짜 더 큰 은혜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현장 안으로 직접 참여로 들어오시라. 그러니까 은혜를 받는 폭이 더 완전히 다양하게 커지는 거예요. 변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자가 내가 어떻게 해야지 은혜를 받을 수 있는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누가 더 은혜를 많이 받는다고요? 자, 적극적인 사람과 수동적인 사람, 누가 더 은혜를 많이 받아요? 적극적인 사람. 직접 참여자와 간접 참여자, 누가 더 은혜를 많이 받아요? 직접 참여자. 그러니까 내가 선택을 할 수 있죠. 점점 점점. 자, 구경꾼과 참여자, 누가 더 복을 많이 받아요? 참여자. 근데 참여자에도 직접 참여, 간접 참여, 누가 더 많이 받아요? 직접 참여. 그러니까 내가 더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리를 사모해서 거기를 예, 들어가야 된다 이 말이죠. 여러분, 은혜는 누구에게 있어요? 참여하는 자에게. 어쨌든 하나님의 자리에 참여하는 자에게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칭찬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할렐루야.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과 선교여행을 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빌립보 교인이 바로 함께 바울과 함께 은혜에 참여한 백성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사역에 동참했고 함께 기도했고 사역했다는 거예요. 은혜에 참여하기를 주저하지 않은 교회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은혜에 참여하려면요, 수고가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해요? 기도와 헌신, 또 물질적인 후원도 필요한 거예요. 빌립보 교회는 그 헌신의 수고를 마땅히 감당했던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에서 생긴 교회죠. 빌립보 지역은 상업이 굉장히 발달했던 도시였습니다. 로마의 마케도니아 지역이, 오늘날로 따지면 그리스 위쪽이죠. 거기 마케도니아 지역인데 그 지역이 로마의 이제 통치 아래 있었는데 굉장히 상업이 발달한 지역이었, 지역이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상업이 발달한 지역이면 누가 사냐면 디아스포라로 유대인들이 많이 가서 살아요. 그럼 유대인들이 살면 뭘 지어요? 회당을 짓죠. 시나고그를 지어요. 근데 놀랍게도 빌립보 교회는 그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보통 전도여행을 다니면 그 유대인 회당을 먼저 찾아가서 보통 복음을 전했거든요. 근데 회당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로 향했냐면 강가로 향했습니다. 거기에서 전도를 한 거예요. 거기서 전도하다가 누굴 만나면 바로 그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난 거죠. 그리고 또 바울과 실라가 전도하다가 어떤 여자를 만나냐면 귀신 들려가지고 점치는 여자를 만나는 거예요. 오늘날로 따지면 무당이죠, 무당. 점치는 여자를 만났어요. 근데 그 여자가 종이었어요. 종, 여종. 그 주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종을 쳐가지고, 점을 쳐가지고 예언해주고 뭐를 돈 받고 하니까 그 돈을 주인이 다 벌었거든요. 근데 하도 따라와가지고 귀찮게 하니까 귀신을 쫓아내버리고 자유하게 해줬어요. 그러니까 점을 못 치니까 돈을 못 벌죠. 그러니까 주인이 바울과 실라를 고소를 해버립니다. 수를 해버려요. 그래가지고 감옥에 갇히죠. 감옥에 갇혔는데 그날 밤에 바울과 실라가 뭘 했습니까? 기도를 했어요. 기도와 찬송을 했습니다. 기도와 찬송했더니 갑자기 어떻게 해요? 묶였던 착고가 다 풀리고 감옥문이 다 열리는 거예요. 간수가 와가지고 봤더니 감옥문이 열려있는 거죠. 큰일 났다. 이 죄수들이 다 도망갔다 해가지고 나 이제 잡히면 끝났다. 내 인생 끝났다고 칼을 빼가지고 자결하려고 하는데 바울이 급히 소리치죠. 그러지 마시오! 그래가지고 간수가 바울 보고 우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라고 하니까 그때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그렇죠. 그때 그 유명한 말을 하는 겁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게 빌립보 교회가 탄생된 이야기예요. 빌립보 교회는 기도하는 여인들에 의해서 세워졌고, 바로 그들의 기도와 헌신과 또 빌립보 교회 하면 뭐예요? 연보를 드린 걸로 유명하잖아요. 예루살렘 교회, 예루살렘 교회가 힘들다고 하니까 헌금해가지고 거기에 그 교회 바치고, 바울이 그거 들고 예루살렘 교회로 가는 거 아니에요. 그걸로 굉장히 유명한 교회죠.
여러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뭐라고 표현해요? 오늘 은혜에 참여한 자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 이 바울의 사역에 이 여인들이 깊숙이 들어왔단 말이죠. 회당도 없고 그런 데에서 바로 이 빌립보 교회가 가정교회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빌립보 교회는 은혜의 자리를 구경했던 사람들이 아니라 은혜의 자리에 참여했던 사람들. 여러분, 누가 은혜를 받습니까? 은혜의 자리에 참여하는 사람. 이왕이면 참여를 해도 어떻게 참여해요? 수동적인 참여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참여한 자. 여러분, 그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의 자리를 사모해서 나오는 그 사람들에게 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참여하지 않고 구경하는 사람들 혹은 어거지로 나온 사람들의 마음은 다르죠. 수동적으로 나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물론 그때 하나님 역사했고 변화가 되지만 웬만하면 적극적으로 나온 사람보다는 마음이 닫혀 있단 말이죠. 혹은 시간을 때우려고 하고 주일날 예배 와도 막 엄마가 가자고 해갖고 나온 아이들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서든지 그 시간을 때우려고 한단 말이에요. 때우려고. 근데 적극적으로 자기가 가려고 하는 아이들은 어떻게 해요? 찬양과 예배의 분위기가 다르죠. 기대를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누가 하나님을 만납니까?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대를 가지고 나와서 부르짖고 주를 찾고 그렇게 주를 또 찾는 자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에 십삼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에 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만날 수 있어요? 하나님께 나와서 부르짖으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내 마음을 적극적이라는 뜻이에요. 내 마음을 다 드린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와서 주님께 구하고 주를 또 찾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만나주겠다. 하나님을 만나면 은혜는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께 있거잖아요. 하나님께 은혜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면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시고 은혜의 샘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는 자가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렇게 찾기를 소망합니다.
구경하는 자가 아니라 참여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참여를 해더라도 수동적으로 참여하는 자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피곤해도 찾으시고 시간을 내서 찾으시고 그렇게 주님 앞에 은혜의 자리를 자꾸 찾아서 나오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놀라운 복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그 은혜에 참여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복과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